이게 후라이드로 먹어야 제맛.
자, 여기는 김김입니다. 참고로 이건 데리야끼고요. 자, 방금 전에
저는
이 차 이 차 김.
방금 전에 킹 오브 킹 세 명이서 먹은 영상을 보셨습니까?
먼저
자, 방금 전 촬영자인 시티님입니다. 아, 지금 김김, 김김을, 김김을 하나 드시고 계시는데요.
아 예.
네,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저와 여기, 여기 녹바님과 쿠쿠졸님이 김,
아? 쿠쿠즈
김김을 하나씩 먹었는데 어, 방금 전에 제일 발광했던 전 자비란이라고 하고 하여튼 그래서 저는
또 먹습니다. 닉네임이 자비야. 예.
맛있다.
지금 입가심을 할 겸 데리야끼를 먹고 있습니다.
아 그러나 먹어도 매움이 가시진 않을 겁니다.
근데 난 구이가 더 맛있어.
그럴 것 같네요.
그렇죠. 배고플 때는 후라이드가 맛있는데.
아,
배고플 땐 후라이드고
예.
어우,
적당할 때는 구이. 어, 맛있다.
아 뜨거, 아 뜨거.
진짜 뜨거운 게 좀
맞다, 후라이드가 뜨겁다.
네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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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alking 한번
아, 데리야끼 맛있다.
후라이드가 기름에 튀겨서 더 뜨거워.
진짜 맛있다.
이미 김김 양념은 입에 들어가.
이미 입에 들어갔지.
근데 정말 대단한 사람들이에요.
아 맛있다.
김김을 한 번에 두 개씩이나 먹고. 아, 그리고 옆에서 돈 없어서 못 먹는 시티님이 계시고.
아니야, 나 한 조각 먹었어.
아, 한 조각 드셨군요. 아,
오백 원 냈다니까?
아유, 이거 잘라야 됩니다.
아 오백 원 내고 지금 한 조각 드신 거예요? <laughs> 자, 근데
아까 삼백 원 내고 한 조각 먹었어.
그리고 저는 지금 데리야끼를 먹고 있습니다만 뜨거워서 그게 그거예요. 아, 미치겠네.
매운 게 약한데?
응?
튀김이 중화, 중화가 되나?
근데 아까 구이 먹을 때보다 뜨거워서.
네, 뜨겁긴 한데 덜 매워요.
응, 덜 매운 것 같은데 약간?
그러니까
후라이드가 덜 매워. 구이가 더 매워.
이상하다. 왜 저번에는 후라이드가 더 매웠지?
그때그때 달라.
어? 그때그때 다 진짜 그때그때 다르네 이거.
아, 데리야끼 진짜 맛있어요.
아우,
소스를 사갖고 하는 게 아니야.
<clears throat>
바꿔 먹을래?
한 입만 바꿔먹읍시다.
아, 에?
아, 그럴 생각은 없어 보이는군요. 오! <laughs>
일단 손가락
거침없는
절 죽일 셈입니까? <clears throat> 참고로 제가 얼마나 매운 걸 못 먹냐면 동네에서 떡볶이 일 인분 사서 딱 집에 가서 먹잖아요?
맛있는데 왜 안 먹는 건지 이해가.
다 먹고 나면 매워 죽으려고 하는 게 접니다.
모노드라마.
음.
근데 김김 먹었어요. 아, 이런.
맛있네 이거. 왜 왜 안 먹어?
이제 내일, 내일 어떻게 될지 참 기대가 되네요.
변비가 싹 사라질 겁니다.
뭐야?
그게 문제가 아니죠. 치질 걸릴걸요?
나도
다들 너무 잘 먹어서
근데 진짜 변비 걸렸어 이거 먹으면 좋은데.
근데 이 사람들 왜 이렇게 잘 먹어요? 난 지금 김김 먹고 데리야끼 먹고 뜨겁다고 난리인데.
먹어버릇하면 맛있어.
맛있으니까 잘 먹는 거야.
뜨거워서 먹게.
확실히 맵긴 매운데 진짜 맛있어요. <clears throat> 아야. 쿠쿠졸, 쿠쿠졸님 이거 좀 잘라주실래요?
난 그래도 팔백 원 내고 반 먹었다.
어우!
방금 전에 꼬치가 정확하게 목젖을 찔렀습니다. 아파요.
아.
천오백 원이요.
아 뜨겁다.
목에 걸릴 뻔했네.
아, 데리야끼 먹으니까 매운 게 좀 사라진다. 아, 좋아.
데리야끼 한 입만 먹었어요?
드실래요, 아니?
아,
아, 그러면 찔러요. 아, 안 돼요, 안 돼.
꼬치는 안 먹고 막대기만 먹어.
헐. 그러면 용자 소리 좀 듣겠는데.
숟가락 안 잘릴까?
나 데리야끼 오늘은 제 원래 당초 계획이 데리야끼, 소금구이, 바베큐, 새코미, 달코미, 매코미, 꼬치킹, 핫킹 해서 마지막까지 마지막에 King of King으로 가려고 했는데 근데 바로 King of King으로 가버렸어요.
이게 데리버거의 맛. 딴 거 먹지 마 이제.
그거, 그거 동영상 아홉 개 다 찍으려고 했는데 아, 그냥 여기서 포기를 해야겠어요.
그 뭐하러 찍어? 딴 거는 의미가 없어.
내려가 하나씩.
어. 사실 내려가면서 이제 천국을 느끼는 거야.
아니, 제가 하고 싶었던 건 데리야끼에서 소금구이로 가서 매코미로 가서 꼬치로 갈 그렇게 한, 단, 한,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내 리액션이 얼마나 변하는지 한번 관찰하고, 관찰해보고 싶었는데
King of King만 먹어야 돼.
소금구이랑 거기서 뭔 리액션이 나와? <laughs>
아, 짜.
아, 그러니까 데... <laughs>
이건 이렇게 짠 거야. 데리야끼 먹으면서 아
데리야끼랑 뭐
<laughs> 소름.
맛있다.
데리야끼 소금구이 그 정도는 뭐 리액션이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.
데리야끼 맛있다.
그냥 먹고 싶었는데. 와, 근성 있다.
맛있는 부분은.
아, 맛있다.
진짜 잘 먹네 근데. 네, 그럼 여기까지.